윤주 통쾌가 바뀌었네. 개하구먼. 아, 이게 진짜 나이 들수록 뭔가 생각 너무 많아져. 너무 뿌연데. 윤주 것도 까주고. 이게 맞나요? 아니, 초점 여기.
안녕하세요. 레드벨벳 조이입니다.
닫습니다. 출입문 닫습니다.
에이씨.
왜 욕을 하고 그러세요?
따라다.
이러면 안 찍어?
자전거 타고 와봐. 이게 자전거 존나 철상맞게 돌아가.
의미 없다. 빨리. 한 번만 해줘.
싫어.
속삭여줘요.
싫어.
아, 힘들어.
이거 좋다. 뭐? 구성이 좋다. 한 번 사놓으면 계속 먹겠는데.
특별히 잘 모르겠는데. 한 번 사놓으면 당연히 없어질 때까지 계속 먹겠지.
아니 근데 그 많다 이가 18개, 16개. 집에 한 개 사놓으라며.
아니, <laughs> 짐이 많다고.
온 김에 이거는 뭐 그냥 이렇게 메고 가면 되지.
그럼 네가 사라.
다음에 안 온다 이가. 딱 사이즈도 좋은데.
이건 25팩인데.
더 비싸겠지.
6,980원인데.
안에 내용이. 원래 이런 거다 이거.
왜? 나쁘지 않은데?
그냥 애매하게 맛없는 과자잖아.
다음과 같이 사회적 거리두기 안전수칙을 아래로 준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첫째, 쇼핑을 하시는 고객님께서는
아, 집에 갖고 갈 술 사야겠다 그냥. 썰매 타고 싶다. 어, 여기 이거 사이즈 봐.
이 모자이크 안 해도 되나 혹시?
다시, 다시.
이 그림자 찍어줘.
더 나대봐. 개어이 없어.
대박이다. 눈사람 뭐 나름 뭐 꽂아놨네.
당근 아니야?
아이고 그거 아이슬란드 왜 이거 나무 쳐서 후루룩 나내려야 된대.
야, 여기 서봐봐. 내 후라락 해줄게.
아 내가 나무를 쳐볼게. 이거 쳐도 되나?
아니, <laughs> 해봐.
쑥스러워 보자. 뭐 친구들 그런다고. 한다? 이 정도면 약간 작은 나무. 작은 한다?
완전 반달이. <laughs> 잠깐만. 아니, 왜 상의 없이 하는데.
무섭다고.
다시, 다시.
아, 진짜.
야, 진짜 손 시렵다니까. 약간 눈 내리는 것 같다, 바람 불어가지고. 아, 약간 내리나?
그러니까. 아니 그냥 나무에서 떨어진 거야.
뭔가?
우와 개폭폭해.
엄마, 엄마 너무 귀여워. 어떡해.
대박이다 저기. 눕고 싶은데 누우면 안 되겠지?
누워봐봐. 야, 완전 so cute인데?
대박이다. 짜잔.
야, 바람 불어서 중간중간 하나씩 날리는 게 좋네.
그러니까 도깨비 같다.
아, 아까 날릴 때 나왔으면 더
널 품기 전 알지 못했던 이 몸은 세상 이토록 루비 찬란한 것을. 아 콧물 나와.
던지면 뒤진다.
아 근데 눈사람 이거 만들었는데도 지금 이만큼 쌓인 거다 이거.
아, 이거 이렇게 굴리는 자국이 이거? 너무 아, 나도 굴리고 싶은데.
그러니까 저 장갑 빼서 우리가 끼면 안 돼. <laughs>
나 그거 이제 이적이 <laughs> 글 올린다고. 이적한테 저격 당한다고. 저기 누워서 그거 하면 안 돼?
이거 렛미.
렛미인 하면 안 돼?
와, 신발 망했는데 어떡해? 백설기, 백설기.
Let it go.
빨리 누워봐봐.
대박이다. 모자 쓰고 한번 해볼까? 어떻게든 되겠지.
몰라.
뒷정리 한번.
아, 근데 무서운데?
아픈 거 아니가?
근데 내가 모르겠고.
아, 무서워.
아, 해봐.
무섭다. 방방에서도 나 이렇게 못 나오고.
너무 팡하지 말고 약간 이렇게 구붕구붕 이렇게.
한다.
응.
아픈가?
아씨.
실은 안 파인 거야. 이거 일단
그럼 발을 넣어봐봐. 네가 누울 자리에.
새하얀데? 아프네.
안 아프다.
누워봤나?
아, 패딩 입었잖아.
한다. 하나, 둘, 셋.
<laughs> 빨리 해라.
아, 추워! 예쁘다. 예쁘다.
<laughs> 여기서 웅변대회 한번 하면 돼.
대박.
야, 멀리서 봐도 손이 너무 빨간데. 야, 가만히 있어봐.
진짜. 아, 진짜 타고 싶다.
여기 한 번만 타봐봐.
뭐가 없다, 이거. 뭐가 있으면 좋겠는데.
엉덩이로 타면 되지.
엉덩이로 안 밀려. 아, 개 재밌겠는데, 진짜. 있었으면 기절했다. 아, 없나?
어, 벤치에 혼자 앉아있네. 이 손 화상 입었나?
와, 손 미쳤다.
더 해봐. 더 해봐.
혹시 <laughs> 자리 만들어준 건가? <laughs> 논란 종식.
개 이쁘다. 이게 바로 갬성 카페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뒤에다 다 해놨다고 지금. 다 해놨다 이제 해가지고 이사 장비들이 다 얘가 있으니까.
어, 배에 복근이 생긴 것 같아.
거짓말하지 마.
그래.
치킨 언제 와?